안녕하세요, 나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메뉴는요, 맥도날드의 아라비아따 리코타 치킨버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단품이 육천오백 원, 세트가 칠천팔백 원이고요. 맥런치 이용 시에는 구백 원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번은 참깨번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를 보시면 어, 치킨 패티와 함께 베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리코타 치즈가 들어가 있고요. 양상추, 양파, 그리고 소스는 마요네즈 소스가 밑에 있고요. 어, 위로는 빨간색 소스는 이게 아라비아따 소스입니다. 자, 그러면 먹어볼게요. 저는 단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포장지를 제거했는데요. 여러분들은 포장지 제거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게 포스, 소스 자체도 되게 빨갛고, 어, 맥도날드 특징이 양상추가 되게 자잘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제거하고 먹다 보면 다 아마 흘릴 거예요. 어, 단면을 보시면 이렇게 치킨 패티 위로 리코타 치즈도 이렇게 보입니다. 리코타 치즈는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치킨 패티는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에 들어가 있는 치킨 패티랑 동일하다고 하거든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제가 이 리코타 치즈 있는 부분을 먹어서 그런지 첫입 먹었을 때 리코타 치즈 맛이 많이 느껴져요. 음. 그리고 아라비아따 소스 맛이 되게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그 소스 맛은 피자 위에 올라가 있는 토마토 소스 있잖아요. 그런 맛도 느껴지면서, 어, 토마토 스파게티 그런 맛도 느껴지는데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매콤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소스입니다. 어, 그래서 리코타 치즈의 그 부드러운 맛하고 아라비아따 소스의 그 매콤한 맛하고 되게 적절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맛이 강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치킨 패티의 맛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마요네즈 소스도 들어있는데 그런 맛들은 많이 묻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치킨 패티와 함께 베이컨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컨 구웠을 때 느껴지는 그 특유의 쫄깃하면서도 바삭한 그런 식감이 느껴지면서 짭조름한 맛도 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제일 강력하게 느껴지는 맛은 아라비아따 소스 맛인 것 같아요. 그게 약간 살짝 얼얼하게 매콤한 맛이 느껴지거든요. 그 아라비아따 소스에서 매콤함도 느껴지지만 그 토마토 특유의 새콤함 그런 맛도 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되게 한국적인 매콤한 맛이라기보다는 정말 이탈리아스러운 그런 매콤함이 느껴지는?
리코타 치즈는 한 부분에 뭉쳐 있어서 그 부분을 먹었을 때만 느껴지는? 이 부분을 먹어볼게요. 음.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살짝 약간 감자 샐러드? 이런 느낌도 들면서 리코타 치즈의 꾸덕하고 부드러운? 맛있는데요? 어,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매운맛이 누적돼서 그런지 좀 맵긴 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우리나라의 불닭볶음면 이런 거랑은 비교할 수 없는 것 같고요. 어, 이태리 스타일의 그 매운 파스타 있죠. 그 정도의 맵기이지 않을까. 아이들한테는 좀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리코타 치즈 있는 부분을 먹으면 그 치즈의 부드러운 맛이 중화를 시켜주면서 덜 맵긴 한데 없는 부분을 먹으면, 특히 아라비아따 소스가 뭉쳐있는 부분을 먹으면 좀 매콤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운 게 있다면 요 치킨 패티거든요. 그리고 제가 더군다나 얼마 전에 맘스터치 그 싸이버거 시리즈를 리뷰를 하면서 싸이버거를 먹었었는데 그래서 더더욱 이 치킨 패티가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이 두께부터 싸이버거의 그 치킨 패티랑 상당히 다르고 어, 그거는 물론 닭다리살로 만들어서 훨씬 더 부드러운 그런 식감이기도 하지만 이 햄버거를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 치킨 패티의 존재감도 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얘는 패티가 좀 딱딱하게 느껴지거든요. 식감도 그런데다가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소스 맛이 강하다 보니까 뭔가 치킨 패티 자체의 매력을 느낄 수 없는, 어, 상하이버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치킨 패티여도 그 맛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다면 요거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맛은 맛대로 묻히고 그리고 식감은 좀 딱딱하고 그래서 패티가 조금 아쉬운데요. 자, 오늘 이렇게 맥도날드의 신메뉴 아라비아따 리코타 치킨버거 함께 해봤는데요. 재구매 의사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있으면 맛있게 먹겠지만 굳이 또 사 먹을 것 같지는 않아요. 역시 치킨버거는 케이에프씨나 맘스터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게 사월까지만 판매하는 한정 판매 메뉴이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어, 아라비아따 소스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먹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기존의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에서 아라비아따 소스가 들어있어서 조금 더 새콤하고 매콤한 맛이 느껴지고요. 리코타 치즈가 들어있어서 부드러운 맛도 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국적인 맛이 느껴지는 그런 버거였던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